스포르팅과 포르투에서 본격적인 프로 생활을 시작한 이후 굵직한 커리어를 쌓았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시절과 AC밀란에 이어 웨스트햄까지 여러 팀을 옮겨다닌 파울로 푸트리, 재평가된 아이콘은 진작에 제껴주면서 저니맨 시즌으로 오랜만에 등장한 양발 자원 푸트리. 쓸만한 양발의 윙어 시즌이 메마른 AC밀란과 포르투갈까지 나름대로 유지가 좀 있는 편인 파울로 푸트리. 빡강도 가능한 적당한 오버롤과 제법 실사용에 가까워진 스탯으로 측면 자원으로 은근 나쁘지 않아 보이는 신상 저니맨 푸트리. 과연 성능은 어떨까? 서콘 시절부터 사실 쫄깃한 체감과는 약간 거리감 있었던 푸트리. 아이콘보다는 확실히 좋아진 느낌이 들었지만 그럭저럭 드리블 자체는 무난했던 모습이다. 그래도 어느 정도의 탈압박까진 가볍게 빠져나오는 저니맨 푸트리. 거기다 풀케미 기준 빨간 맛에 130은 넘겨주는 속가로 퍼터로 치고 나가는 돌파력도 나쁘진 않았던 모습. 그리고 콘보단 크로스 스탯이 살짝 떨어지긴 했지만 커브는 올라간 저니맨 푸트리. 물론 택배급의 좋은 퀄리티를 자랑하는 수준까진 아니었고 측면에서 올려주는 크로스도 적당히 쓸만했던 모습이다. 역시 양발을 쓰는 이유, 역크나 정발 크로스까지 별 차이점은 느끼지 못했다. 하지만 역시 몸싸움은 취약할 수밖에 없는 푸트리. 그나마 보통 체형이라 툭 하면 쓰러지는 물몸까진 아니었고 한두 번 비벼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역시 경합싸움은 큰 기대를 안 하는 게 좋을 듯하다. 그래도 양발의 장점은 확실한 푸트리의 슈팅력. 아이콘에 비해 눈에 띄게 달라진 퍼포먼스까진 아니라도 골결 스탯이 많이 좋아진 저니맨 푸트리. 여러 판 써보면서 꾸준히 슈팅을 시도해본 결과 슈팅 쪽의 득점 빈도수가 전보단 상당히 올라간 모습이다. 예감 특성 하나 정도는 챙겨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느껴졌던 저니맨 파울로 푸트리. 역시 빠따로 승부보는 스타일보단 측면에서 파고드는 움직임으로 깔끔하게 넣어주는 푸트리의 DD 슈팅. 나름 신상답게 저렴한 은카로도 제법한 성능 나와주셨던 저니맨 시즌 파울로 푸트리. 포국과 AC밀란의 양발 측면 자원으로 간만에 출시된 저니맨 푸트리. 쫄깃한 체감을 기대하기엔 이번 시즌도 딱히 달라진 부분은 없었고 확실히 콘보단 모든 면에서 업글된 느낌을 받았던 푸트리. 슈팅이나 크로스도 사실 임팩트 있는 퍼포먼스까진 아니었지만 즉시 투입도 가능한 실사용급의 성능은 충분히 나와줬던 저니맨 시즌 파울로 푸트리.